여러분 안녕하세요. 톡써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아이폰을 정말 기가 막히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모아봤습니다. 평소 불편했던 부분들 보완할 수 있는 방법부터 이거 괜찮은데 라는 그런 기가 막힌 괜찮은 아이디어들을 합쳐봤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내용이 정말 많아요. 이 내용들 다 알고 계신다면 정말 찐 앱등이 인정합니다. 같이 보시죠. 첫 번째, 삼성페이 대신 결제하는 방법인데요. 아직도 아이폰은 애플페이가 안 됩니다. 언제 될지 몰라요. 그래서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가장 불편한 게 바로 그 애플페이가 안 된다는 거, 삼성페이가 부럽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실 텐데, 저는 아이폰을 사용할 때는 삼성페이 대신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 이것들을 하나로 묶어서 위젯으로 만들어 줬어요. 그러면 나중에 결제할 때 이것저것 열어보지 않고 한 번에 그 위젯 안에서 결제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을 아시면 페이뿐만 아니라 자주 사용하는 앱들을 한 번에 모아서 위젯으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단축어를 먼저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단축어 여러 개 소개해 드릴 건데요. 단축어를 사용하면 또 핸드폰을 스마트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단축어 앱을 열고요. 그 다음에 모든 단축어에서 우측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동작 추가를 눌러주십니다. 앱 및 동작 검색에 앱 열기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앱 선택에서 제로페이를 적어주세요. 이렇게 단축어를 하나 만들어주는 거예요. 제로페이 열기 이렇게 됐죠? 다음을 눌러주시면 단축어 이름이 나옵니다. 그러면 제로페이라고 적을게요. 이렇게 단축어를 하나 만들었죠. 그리고 홈화면에 다시 돌아오세요. 이렇게 꾹 홈화면을 꾹 누른 다음에 좌측 상단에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눌러주신 다음에 위젯 검색에 단축어를 적어주십니다. 그러면 제로페이 방금 만들었던 단축어가 생기죠. 여기에 위젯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이 단축어 제로페이를 다시 한번 꾹 눌러준 다음에 위젯 편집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그 단축어 옆에 제로페이가 있는데 이거를 다른 걸로 바꿔줍니다. 저는 카카오페이랑 묶어줄 거니까 카카오페이를 적어줄게요. 이전에 만들었던 카카오페이 단축어가 나와요. 그거를 이렇게 저장을 해줘요. 제로페이로 만들어줬던 단축어 위젯이 카카오페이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은 과정을 한 번 더 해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 위젯을 묶어주는 겁니다. 좌측 상단의 플러스 버튼에 단축어 적고 그 다음에 제로페이를 위젯 추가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하나로 묶어주면 묶였죠. 그러고 나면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위젯을 바꿔서 페이를 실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카카오페이 바로 결제할 수 있고요. 제로페이 또한 바로 넘겨서 결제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 팁은요. 마스크를 쓴 채로 Face ID를 실행시킬 수 있는 방법인데요. 집안에서는 Face ID 실행시키기 너무 쉽죠. 근데 밖에 나가면 이 마스크 때문에 비번 일일이 다 적어줘야 되거든요.
너무너무 불편해요.
마스크 또한 인식 가능하도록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문득 이 영상이 4, 5년 정도 뒤에 봤을 때 아니 왜 굳이 마스크를 쓰고 Face ID 인식을 하지? 라고 느껴질 만큼 정말 이상하게 여겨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제발 그래야 될 텐데 라는 생각도 듭니다. 보시죠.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설정에 들어가셔서 Face ID 및 암호를 터치해주세요. Face ID 설정을 해주는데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마스크로 얼굴의 반을 가리고 그 다음에 Face ID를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마스크로 얼굴을 너무 많이 가리면 얼굴을 가리는 방해물이 있다면 치우십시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가리면서, 그렇다고 안 가리진 않고 어느 정도 이렇게 가리고 이렇게 얼굴 인식을 해주는 거죠. 마스크를 썼을 때 이렇게 바로 인식이 되기도 하고요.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인식이 안 된다 싶으시면 대체 외모까지 설정을 해주십니다. 그럴 때는 나머지 반쪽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대체 외모까지 설정을 해주시면 마스크를 쓰고 나서도 Face ID를 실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야외에서도. 아이폰 12 프로 배터리를 홈화면 안에서 수치를 볼 수가 없어요. 우리가 기대하는 이 우측 상단에 있는 그 수치요. 이거를 보려면 제어센터를 내려서 볼 수가 있고요. 그게 아니면 위젯을 설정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위젯 설정하는 방법은 홈화면을 길게 누르세요. 그 다음에 좌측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고요. 위젯 검색에 배터리 이렇게 적어주세요. 그러면 세 가지 옵션이 있죠. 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주셔서 홈화면에 두시면 배터리 상태를 수치로 볼 수가 있습니다. 위젯으로. 그리고 아이폰 12 프로의 배터리 소모가 5G로 켰을 때는 좀 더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배터리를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데 슈퍼로우배터리 단축어를 하나 지정해 두면 나중에 배터리가 정말 간당간당할 때 요긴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축어 하나 홈화면에 두면 좋은데요. 이 단축어는 Shortcut Gallery라고 그 사이트에서 제가 단축어를 받았어요. Shortcut Gallery에는 여러 가지 단축어 설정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것들은 다운받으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저도 마음에 드는 거 여러 개 몇 가지 다운을 받아봤는데 그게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슈퍼로우 배터리는 따로 제가 설정할 필요 없이 바로 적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슈퍼로우 배터리를 설정하면 와이파이도 꺼지고요, cellular 데이터도 꺼지고 이거는 알아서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전력 모드도 켜고 밝기도 0, 음량도 0 이런 식으로 다 모든 걸 다 비활성화 해주는 거예요. 전원이 켜있는 시간을 조금 더 늘릴 수 있겠죠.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슈퍼로우 배터리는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영상 정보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한번 타고 들어가서 설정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유튜브 보기인데요. 유튜브 프리미엄이 아니더라도 유튜브를 보면서 다른 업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 또한 쇼컷 갤러리에서 다운을 받았는데요. 거기서 이 유튜브를 PIP로 보는 단축어를 다운받으시고요. 그런 다음에 스크립터블이라는 앱을 다운받으세요. 다운받고 한 번만 앱을 터치해주면 바로 이 유튜브 PIP가 실행이 됩니다. 유튜브 프리미엄이 가입이 되어 있지 않은 유튜브의 영상을 딱 이렇게 클릭을 해보세요. 그런 다음에 공유 버튼을 누르세요. 그리고 유튜브로 PIP 하기를 선택을 해주십니다. 다른 업무 보면서 영상도 보면서 이런 과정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키보드 단축어인데요. 저는 이 기능을 인스타그램 할 때 자주 사용하는 것 같아요. 왜 각자가 밀고 있는 그 해시태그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샵 유튜버, 샵 톡써니 뭐 이런 <laughs> 샵 IT 이런 해시태그를 많이 밀고 있는데 일일이 쓰기 귀찮단 말이에요. 이거를 키보드 단축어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은 나중에 계좌 같은 것들도 선택해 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주 보내는 문자 같은 경우도 단축어로 지정해 두시면 바로바로 보낼 수가 있겠죠. 설정에 들어가시고요. 일반, 그 다음에 키보드에 들어가 주세요. 텍스트 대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적어주시면 돼요. 저는 티귿, 쌍시옷, 니은 이러면 톡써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시태그가 나오게 만들었거든요. 우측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고 단축어를 지정해 두시면 바로 단축어 쓰고 엔터 누르면 그 단축어가 나옵니다. 여섯 번째는 QR코드 이용 방법인데요. 나의 번호를 QR코드로 변환해서 저장을 해두는 거예요. 이러면 진짜 편한 게 누군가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연락처를 물어보잖아요. 그럴 때 이제 안 그래도 어색해 죽겠는데 010 막 이렇게 막 불러주는 <laughs> 그 정적 있잖아요. 그걸 또 거치지 않아도 됩니다. 갤럭시도 그렇고 아이폰도 그렇고 카메라 열고요. 그 QR코드에 딱 갖다 대면 바로 QR코드 인식이 되거든요. 그럼 바로 연락처 저장하기로 넘어갑니다. 이것 또한 단축어로 할 수가 있는데요. 단축어를 선택해 주세요. 단축어를 못 찾으시겠으면 제일 끝으로 가서 앱 보관함에서 단축어를 검색하세요. 우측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단축어 생성을 눌러주세요. 동작 추가를 누르시고요. 문서, 텍스트를 누르세요. 그리고 텍스트에 내용을 적어줍니다. 내용은 여기 적힌 내용에서 이름이랑 전화번호만 달리 각자 맞는 그 내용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후에 다시 동작 추가, 문서, QR코드 생성 누르시고요. 다시 또 동작 추가해서 문서 훑어보기 누르면 끝나요. 우측 상단 다음 누르고 단축어 이름 적어주고요. 홈화면에 추가를 눌러줍니다. 이후에 아이콘 이름을 적어주고요. 이 아이콘도 바꿀 수가 있어요. 저는 저의 일러스트로 저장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면 홈화면에 딱 생겨요. 누군가 전화를 물어보면 이렇게 QR코드 딱 전달해주면 끝이에요. 일곱 번째는 단축어 지정하는 방법인데요. 자주 통하는 사람은 홈화면에 단축 아이콘을 딱 지정해줘서 그 아이콘만 누르면 바로 전화가 걸리게 해두면 좋죠. 연인한테 해줘도 좋고요. 아이한테는 부모의 전화번호, 연세가 많으신 분들에게는 자식의 번호를 아이콘으로 만들면 좋아요. 단축어 앱에서요, 동작 추가를 눌러주세요. 통화 연락처가 있습니다. 그거를 플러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연락처님과 통화라고 뜨죠. 그 연락처에 이름을 적고요. 그 연락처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나서 홈화면에 딱 두면 이것 또한 그 단축어만 누르면 바로 그 사람에게 전화가 걸려요. 오늘은 아이폰을 기가 막히게 잘 사용하고 똑똑하게 쓸 수 있는 사용 방법을 가져왔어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이외에 궁금하신 부분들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다음 사용법 팁에 그 영상 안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12 프로 찐사용기 영상은 이 다음 영상으로 갖고 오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